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다.
있잖아요. 여기가 서산인데요. 요즘에 서산이 엄청 싫어졌어요. 왜냐면 귀신이 나타난대요. 그래서 요즘에는 여기가 싫은데 혼자 있으면 귀신이 나온대요. 괜찮아, 넌 괜찮아. 이렇게 어린애들한테 많이 보인다는데 어차피 넌 내가 있어가지고 괜찮을 거야. 난 공부할 거야, 옆에서.
응. 응. 옆에서, 옆에 언니거나 언니, 아빠, 엄마, 아니면 외삼촌, 아니면 이모, 이런 어른들이 있으면 귀신 안 보인대.
아, 오늘 숙제가 엄청 많다. 엄마가 내준 숙제. 아, 수학 문제, 영어, 과학. 아, 오늘 죽는 거 아니야? 아, 일단 엄마가 내준 식물백과책을 몇 쪽이었지? 28쪽이었는데, 28쪽. 아, 내가 가끔 사고 있었다. 재밌다. 괜찮네. 아, 그리고, 오늘 너무 숙제 많다, 근데. 아니, 왜 이렇게 많아? 아, 이러다가 살 수가 있나, 내가 진짜. 재이야!
언니, 근데 나 옆에서 공부하고 있었잖아.
뭐가? 왜 그래? 동영상 찍고 있었어?
응?
재밌었어?
무슨 소리야?
동영상 찍고 있는데?
응?
나 언니 계속 밖에서 엄마 아빠 돌봐주고 있었잖아.
나는 그거 지금 공부하고 있어.
들켰네. 내가 언니로 보이니?